네, 오늘부터 매주 토요일은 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날에 제가 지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요한복음 강해입니다. 약 삼 년에 걸쳐서 이렇게 매일 작성된 원고를 책으로 출판했습니다. 지금은 요한복음 십 장까지 이 권에 걸쳐서 출판되어 있습니다. 그 일 권인 책, 일 권 책부터 어, 여러분들에게 일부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설교 제목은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는 말씀은 곧 이 세상을 시작하는 이유가 말씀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알고 있는 유대인들이나 오늘날 기독교인들 모두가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이 구절은 제거하고 싶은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하나님은 여호와 한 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구약 그 어디에도 세상이 말씀 중심, 즉 십자가 지신 예수님 중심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어디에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은 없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은 고난받는 이스라엘 자신들을 가리키는 말씀으로 해석하지요. 그들에게 죽는 하나님은 가짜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하나님은 말씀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사람들은 삼위일체로 접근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결론은 성부 하나님을 우선 자리에 배정하고 성자를 그 아래, 그리고 성령을 배치합니다. 그들은 삼위일체가 동등이라고 말하지요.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동등이라고 말해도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 그들의 말은 거짓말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이 믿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진짜 하나님은 말씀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놀랍게도 이 말씀은 유대인들의 성경 해석, 즉 역사적 해석을 전면 부정하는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을 있는 그대로 해석해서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믿는다는 자체가 우상숭배입니다.
진짜 하나님은 유대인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부정하면서 등장하는 하나님입니다. 곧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 의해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